안녕하세요, 서현수입니다. 요 오늘은 요 이게 청호거입니다. 청호거 담요 개폐기 모터인데 요 옆집에 이게 고장이 나서 얼마 전에 그 모터가 안 좋아 가지고 한번 뒤에를 그 수리했는데 요 청호거거든요. 어, 넘버가 팔일공육사 모델인데 어, 얼마 전에 그 뒤에 요 부분을 그때 수리를 했었죠. 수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괜찮다가 이제 어떤 때는 괜찮고 어떤 때는 휴즈가 끊어지고 이제 그런 현상이 있어 가지고 음, 다시 재생했는 걸 다시 잡아놓고 다시 갖고 와서 이제 기어박스 부분을 완전 분해했습니다. 요, 요 부분, 여기가 이제 기어박스 있는 부분인데 이거 완전 분해해 가지고 뜯어봤습니다. 뜯어봤는데 이제 원인은 나왔습니다. 원인은 이제 안에 쇳가루가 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쇳가루가 나오고 해가지고 요거를 조금 이제 좀 더 확인하기 위해서, 확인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기름을 다 닦았습니다. 이거 휘발유로 해가지고 이제 전문 그 세척제는 없고 해서 휘발유로 해서 다 닦았습니다. 닦았더니만 이제 문제가 생겼는 부분이 보이죠. 이게 명칭으로 이야기하면은 여기 있는 요 부분, 이게, 이게 유성기어 타입인데 이게 보고 유성기어 합니다. 유성기어. 그러니까 음, 기어가 세 가지 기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요게 이제 원기어라고 이야기하죠. 원, 원기어 밖에 있고, 어, 원기어 안에 이게 요게 이제 세 개가 뭉쳐 있는 거, 요게 유성기어입니다. 유성기어가 요렇게 들어가고, 어, 그리고 요게 선기어라고 이야기하거든요. 요거 부분, 요게 선기어인데, 선기어가 이제 여기가 이렇게 돌면 여기 아니 축이 다 나가지고 잘 안 들어가죠 이게. 자, 요렇게 돌면은 이게 이렇게 돌면은 이제 밖에 이렇게 이제 고정되어서 이렇게 돌게 됩니다. 요게 보면은 요게 이제 요 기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요게 이제 원기어인데 야가 이제 고정을 시켜주면서 야가 돌면은 야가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요렇게 쪽으로 돌게 돼 있는데, 어, 이제 부속을 보니까 옛날에 소리가 좀 났었다고 보니까 이제 이쪽에 이제 기어 이빨이 나왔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풀어봤는데, 일단 요 선기어는 멀쩡하고 요 원기어도 제가 이제 좀 세, 봤는데 요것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문제는 없는데 이제 최고로 이제 고장 났는 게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유성기어거든요. 유성기어 보면은 여기 이거 다 달아버렸죠. 흔들리죠. 요거 요거 흔들리고 보면 전체적으로 이거 좀 흔들립니다. 여기도 지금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흔들리고 요쪽은 좀 괜찮고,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조금 얘들이 좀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상태가 안 좋아서 어, 바꿀 수 있으면 요 유성기어만 바꾸면 되거든요. 원래는 지금 바꾸면 되고 다른 데는 또 전부 다 멀쩡하니까. 그런데 요게 아마 따로 부속을 팔지는 않겠죠. 이제 팔지는 않으니까 결국은 기어박스를 통째로 바꿔야 되는데, 어, 지금 살리려고 하면은 뭐 살릴 수 있는데 전부 다 압착을 해 놓은 방식이라 가지고 이제 풀어내지는 못하고, 제가 볼 때는 어차피 이 유성기어가 흔들려도 이제 안에 선기어, 원기어가 어느 정도 잡아주면은 이제 돌아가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단지 이제 조금 이제 이렇게 각이 틀어지면서 아마 부하는 좀 받을 거예요. 그래서 뭐 지금은 이제 뭐 다른 방법은 없고 실질적으로 구리스 잔뜩 넣어서 그냥, 어, 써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구리스 잔뜩 넣고 이제 좀 쓰다가 이제 요거는 이제 거의 뭐 이제 다음에 나오면 이 부분은 이제 폐기를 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닌가 싶네요. 지금 요거는 뭐 부속이 따로 없으니까 일단은 요거를 이제 세척을 다 해서 이제 구리스를, 새 구리스를 넣고, 어차피 이게 하면서 구리스가 말라 가지고 이래야 되는 거거든요. 이거 오래 쓰다 보니까 이 구리스가 이제 윤활 작용을 좀 잘 해줘야 되는데 이제 구리스가 윤활 작용을 못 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생긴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 구리스를 새로 발라 가지고 좀 써보겠습니다. 어차피 유선기하고 선기하고 이제 원기어가 어느 정도 이제 받쳐주면은 고정이 되면은 중간에 좀 흔들려도 이제 돌아가는데 큰 문제는 없거든요. 예, 구리스를 좀 많이 발라서 이제 좀 다시 재생을 좀 해서 한번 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. 요거 나중에 좀 이따가 조립하는 거는 다시 이제 켜서 한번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